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여고 역사관장 김행자입니다. 우리 전남여고가 처음에 1927년 4월 25일 날 인가가 나가가지고 그 다음에 1927년 5월 25일 날 개교를 했어요. 근데 이 건물이 지금 역사관 건물을 짓기 위해서 28년에 지었는데 그 1, 2회 선배님들이 치마에다가 그 광주역에 그 만주에서 벽돌이 도착하면 치마로 날라와가지고 이 건물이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1929년에는 학생 독립운동이 일어났는데 그 우리 학교에 박기옥 씨가 그 나주역에서 댕기머리를 후쿠다에게 잡혀가지고 박준채라는 사촌 동생이 그 후쿠다 뺨을 치고 그러자 같이 이제 일본 학생과 이제 그 한국 학생이 이렇게 싸움이 벌어지니까 이제 그것이 그 학생 독립운동의 그 불씨가 되었고 그 도화점이 되었는데 11월 3일 날 광주 고등보통학교, 지금 일고죠. 거기에서 학생 독립운동이 제대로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우리 학교가 1959년에 여학도 학생 독립운동 여학도 기념비가 그때 들어섰는데 그 학생 독립운동 여학도비는 전국에서 모금을 해가지고 세운 여학도비입니다. 그것을 누가 했느냐 하면 그때 당시 일본 시대 때 그 문남식 선생이라는 분이 수학을 가르쳤는데 수학 가르치면서 민족 교육을 많이 시켰어요. 그랬더니 일본 교장이 사표를 내라 해가지고 사표를 내려고 하는데 그 후임이 수학교사가 안 와서 그 조금 더 근무를 했다고 하는데 그 문남식 그 선생님이 서울에 있는 숙명여고로 갔어요. 그래서 숙명여고에서 그 활동을 하다가 우리 학교에 저렇게 여학도비를 세운다 하니까 전국 교장 선생님들, 전국 학교에다가 이거를 서울에서 몇 학교, 여학교, 정명 뭐 몇 학교들이 합쳐서 전국에서 모금을 해가지고 우리한테 보내줬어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1959년에 여학도비가 들어섰고, 그 다음에 이 건물이 1999년에 지방문화재 26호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문화재로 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역사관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12년 동안 선후배님들한테서 이 모든 자료를 모았습니다. 12년 동안. 그러면서 양형일 국회의원이 우리 학교가 이렇게 한다는 양형일 사모님이 우리 학교를 나왔거든요. 39년대 우리 학교에 이런 일이 있다고 하니까 여기다가 바로 5억을 보내주셨어요. 그것을 문화재위원회에다, 문화재청에다 보내주면은 한계에 있는 학교에다 다 나눠주기 때문에 우리 학교로 바로 보내서 이 건물 내부를 교육청에서 말하자면 8억 6천에 낙찰을 받아가지고 이거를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2011년에 역사관으로 개관이 되었어요. 그래서 2011년부터 지금 한 9년 됐는데 문화재위원으로 쭉 오면서 이제 활동을 했었고, 저는 그때부터 부위원장으로 해서 활동을 했었고, 또 이 개관을 한 다음에 그 모든 자료들을 했으며, 우리 학교의 그 자료에 보면은 이제 학생 독립운동 기념 그 재판 기록 있을 뿐만 아니라 그때 백지동맹을 했던 여학생들이 36명, 또 그때 소녀회 가입해가지고 그 열심히 독서회, 소녀회 이런 분들이 그 독립운동에 그 역할을 했던 분들이 지금 2층에 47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그 재학생들이 늘 그 1학년에 들어오면은 무조건 여기 역사관을 관람하고, 그 다음에 그 역사 교사들이 학년 시간에 여기 역사관에 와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 후배들이 우리 학교가 학생 독립운동을 했다는 자긍심을 갖고 그 열심히 공부하고 그러한 태도로 하면은 사회에 나가서 훌륭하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건물은 그때 학생 독립운동을 할 때 그 우리 학교 지금은 일고 농고 또 사범학교가 학생 독립운동을 했는데, 지금 현재 남아있는 이 건물이 남아있는 학교는 우리 학교 전남여고뿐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서훈 문제에 대해서 후손들이 없기 때문에 자세하게 더 이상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하겠지만 저희들이 좀 노력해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아직 못 받은 사람들은, 아직 못 받은 사람들은 그 가족들이 없고, 근데 이번에 일고에서 그 일고 학생들 태학당에서 서훈을 못 받은 학생들을 그 보훈처에 올린다고 우리 전남여고에 연락이 왔어요. 전남여고에도 그 서훈을 못 받은 명단이 있으면 그 이름과 주소와 그 나이, 그때 당시의 나이와 적어달라고 해서 우리가 거기다가 의뢰해서 적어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3월 1일자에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예.